자, 이거 볼 때 우리가 딴 거 몰라도 이거 배운 게 있거든. 일을 하잖아. 일을 하면 에너지가 생긴다고 배웠어. 맞지? 중력에 대해서 한 일은 뭐가 돼?
Potential.
이게 2P로 가지. 2P. 다음 2K로 가는 건 누구였지?
R자 힘.
R자 힘이 한 일. 그지? R자 힘이 한 일이 2K였어. R자 힘이 한 일은 2K로 간다. 요거 지금 보면 얘가 F로 힘을 가하고 있거든? F로 힘을 지금 0.4m까지 지금 가했어. 힘을 가했어. 그 동안에 F 크기를 지금 몇으로 했냐면 30으로 했대. 지금 A의 수평 방향으로 10을 작용했더니 정지했다라고 하는 건 이쪽으로 작용한 게 지금 몇이야? 10이지. 10. 다음 여기서 0.4 당기는 동안 몇으로 작용했어? 30N으로 당겼지. 맞니? 자, 그러면 생각을 해야 될 게 얘는 일을 해주는 과정에서 2P도 변하고 2K도 변할 거야. 얘는 뭐만 변하지?
2K.
2K만 변하겠지. 근데 얘네 둘 사이에 표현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A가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P에서 Q까지 가는 동안 포텐셜 에너지 증가가 운동 에너지의 2배래. 근데 포텐셜을 식으로 구할 수가 있거든. 얘 질량이 지금 몇이야?
10 이 아니고
응? 야, 이게 중력가속도 10을 곱해갖고 지금 이게 10N인데?
1.
1kg이지. 1kg. 그럼 이걸 지금 0.4m 당겼다는 건 0.4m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 MGH에 의해서 얘의 에너지는 몇이야? 포텐셜이 4줄이야.
4줄.
4줄. 그럼 여기 보면 B 운동 에너지 증가량의 2배라고 했으니까 이건 몇 줄이야, 운동 에너지?
8줄. 아, 2줄, 2줄.
2줄이지. 2줄이지. 맞지? 다음에 여기는 몇일까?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될 게 요걸 써먹어야 돼. R자 힘이 한 일이 뭐가 된다고?
K.
운동 에너지가 된다고. R자 힘이 지금 얼만큼 일했어?
20N.
20N 곱하기 0.4m 이런 거 아니야? 그럼 몇 줄인데? 8줄이지. 두 물질 운동 에너지 증가량이 8줄 나와야 돼. 그럼 얘가 2줄이니까 얘 몇 줄이니?
6줄.
6줄이지. 요렇게 보는 순간 얘 질량까지도 찾을 수가 있다고. 얘 질량이 몇이야? 1대 3 비율이니까.
3kg.
그렇지. 얘가 3kg 나와야지. 3kg. 맞아? 자, 이제 봐. A가 P를 지나는 순간 A의 운동 에너지를 구하래. 그러면 지금 Q까지 왔다가 P로 가. P로 가면 다시 원위치로 오는 거지. 원위치로 오게 되면은 포텐셜은 뭐가 돼? 사라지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으니까 포텐셜이 이제 사라진다고. 0. 그럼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 운동 에너지 몇 줄이야?
아, 지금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포텐셜은 더 이상 없고 전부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을 거 아니야.
12줄.
그렇지. 운동 에너지 그러면 12줄이겠지. 그 12줄을 이 질량 B로 쪼갠 걸 가질 거라고. 질량 B가 몇 대 몇인데?
3대
1대 3. 1대 3. 그럼 여기 몇 줄?
3줄.
왜? 질량이 큰데, 3배 큰데? 이 12줄을 3kg랑 1kg 나눠 먹으면 된다니까?
9줄 9줄.
그렇지. 3kg일 때 9줄이면 1kg는 3줄이겠지.
3줄.
문제에서 원하는 게 A의 운동 에너지이기 때문에 9줄이 정답이라고. 정답이 5번이에요.